드디어 점심을 먹고 난 선생님 깨비가 잠이 들었어. 살금깨비야, 지금이야! 살금깨비가 몰래 가져온 선생님 깨비의 방망이는 정말 멋있었어. 우와, 이 뾰족뾰족 가시 좀 봐!
난 들고만 있어도 힘이 나는 것 같아.
선생님 깨비의 방망이를 이리저리 살펴보던 말썽깨비가 방망이를 휘두르며 말했어. 맛있는 떡 나와라, 뚝딱! 그러자 따끈따끈한 떡이 꼬마깨비들 앞에 나타났어.
오, 나도 해볼래.
나도 나도! 얘들아, 차례대로 한 번씩 해보자. 마지막 통실깨비가 주문을 외웠어.
선생님 깨비로 변해라, 뚝딱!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통실깨비가 주문을 외워도 마법이 듣지 않았어.
어? 이상하다. 왜 이러지?
얘들아, 방망이에 가시가 하나도 없어.
우리가 장난을 너무 쳐서 가시가 모두 없어졌나 봐.
어떡해, 방망이가 고장났나 봐. 꼬마깨비들이 떠드는 소리에 선생님 깨비가 잠에서 깼어.
무슨 일인데 이렇게 시끄러워?
으아, 얘들아, 어서 숨어!